자, 이번에는 저랑 같이 34번 같이 볼 거고요. 우선 빈칸 문제니까 빈칸을 먼저 확인을 할게요. 많이 좀 어렵게 느끼셨을 만한 문제고요. 자, 우선은 맨 마지막 보세요. 맨 마지막 보시면은 여기 수학은 자, therefore 결론 부분이네요. 결론 부분이니까 윗문장과 아랫문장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할 거고 결론적으로 수학이란 것은 shares 뭐한다? 공유합니다. 음악이랑 같이 공유를 하긴 해. 뭐에 대해서? A movement, 움직임에 대해서. 근데 뭐와 뭐 사이에? Gesture와 그리고 formula 사이에서 말이야. 뭐 제스처는 여러분 알다시피 말 그대로 제스처고 formula는 뭐 공식 뭐 이런 거겠죠. 하지만 it, 여러분 it에다가 한번 밑줄 치세요. It 하지만 그것은 빈칸이다. 자, 수학이란 것은 결론적으로 음악과 함께 movement에 대해서는 공유를 해. 뭐에 대해서? Gesture, 제스처와 그리고 공식에 대해서. 그러나 그것은 했으니까 여러분 음악이랑, 자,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음악이랑 수학은 공통적으로 뭔가는 공유는 해 라고 했잖아요. shares니까 공유는 해. 그러나 라고 했으니까 그러나 다음에 그것은 여기서 it은 당연히 누굽니까? 여기 나온 수학이겠죠. 수학. 수학은 했으니까 최소한 뭔가 음악과 다른 점이 여기 들어가야겠다라는 걸 이 연결사를 이용할 수 있겠고 만약에 그게 못해도 최소한 글을 읽으면서 아, 여기서는 이 수학에 대한 얘기니까 it이 수학이니까 수학의 특징을 찾아야겠다. 수학의 특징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위에서 읽어가야 돼요. 그리고 위에서 여러분 이미 푸셨으니까 이 글은 음악과 수학이 나오는 거니까 둘 간의 공통점이나 차이점을 여러분 읽으시면서 확인을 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여기 기준을 잡고 아래에서 가장 비슷한 걸 답으로 찾으셔야 됩니다. 자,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로 갔더니 자, 보니까 fundamental한 components 요소들이 있는데 어디에서? 수학이랑 음악에서 fundamental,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요소들이 있습니다. 요소들. 그 요소들이 뭐냐? formula 공식이랑 제스처다. 근데 웬 수학과 영어, 아, 수학과 음악에 웬 formula와 제스처야? 라고 봤더니 이제 처음에 음악 얘기를 해주죠. 여기 보면은 음악 얘기를 음악에는 한 밑줄 쳐볼까요? 자, 음악은 음악의 어떤 formula는 잘 알려졌습니다. 예를 들면은 형태야. 아, 결국에 이제 공식, 음악적 공식 ABA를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형태인 요런 것들, 하모니에서 요런 것들을 이용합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자, 밑줄 치세요. 하지만, 하지만, 자, music cannot be reduced. 음악이란 것은 줄어들 수가 없습니다. To such formula. 그러한 어떤 형태로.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보니까 it needs to deploy them. 여기서 it은 당연히 누구겠어? 음악이겠죠. 음악이란 것은 그게 필요합니다. 뭐를 deploy, 배치하는 거야. 뭘 배치합니까? formula 같은 거를 배치를 하는데 in its sound, time and space니까 시간, 소리의 어떤 시간적이면서도 어떤 공간적으로 뭐한다? 이 formula를 배치를 하는 거겠죠. 아, 결국에 음악이란 것은 뭐 하는 거다? 뭔가 공식에 대한 배치구나. 공식을 시간과 또 공간적으로 뭐 한다? 배치를 하는 거구나. 자, the aim of this deployment is gestural action of a musician. 그래서 결국에 aim, 자, this deployment, 이러한 배치의 목표라는 것은 is the gestural action. 뭔가 제스처하는 형태인데 어디에 있어서? 음악에 있어서. 정확히 머릿속엔 쫙 안 와요. 뭔가 음악에 대한 배치 이런 게 그거의 목표는 gestural action이다. 뮤지션의. 자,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여기서 조금 더 in other words 같은 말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음악은 전달합니다. 공식을 전달하는데, 아, 여러분 보세요. 음악은 결국에 formula를 어디에다가 제스처의 형태로 넣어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옆에다 좀 적으면은 음악의 특징은 뭐냐? 음악이란 건 결국에 formula, 뭔가 공식을 여러분 뭐 몇 박자의 공식 뭐 이런 것들을 어디에다 제스처, 이 사람들이 하는 제스처에다가 넣어준다고. 그러니까 공식 있고 그거를 제스처로 활용하는 거야. 공식 있고 제스처로 활용하는 거야. 자, 뭐 할 때? When performer interpret, 뭐 할 때? 이제 수행하는 사람이 해석할 때 뭐에 대해서? 그 written note, 음표라든지 이런 걸 해석할 때, 그리고 작곡가가 펼칠 때 뭐를, 공식을 펼치는데 어디로? 악보의 어떤 제스처로 펼칠 때, 한마디로 공식 있고 이 공식을 사용해서 제스처로 간다고. 방향성이 이쪽 방향인 거예요. 공식에서 제스처로 간다.
자, similarly에다가 별표 치고 밑줄 치세요. Similarly는 소재는 달라졌지만 내용이 비슷한 거예요. 여기 좀 전까지 음악 얘기였죠. 음악에서 자, 비슷하게도 어디로 갔다? Mathematician이니까 수학으로 넘어간 거야. 그럼 여기도 비슷한 내용이 나와야 돼. 수학도 뭐 한다? Mathematician이 수학을 하는데 설명하자면은 그들은 수학자들이겠죠. Don't just observe. 그냥 준수하는 게 아닙니다. 뭐를? 영원한 formula를 준수하는 게 아니고 수학자들은 move symbol, 어떤 심볼, 기호나 어떤 심볼, 상징을 이동시키는데 from one side of equation to other. 어디에서? 하나의 어떤 방정식 이런 거에서, equation 등식 이런 거에서 다른 걸로 이동을 시킵니다. 자, 수학이 번영하는데 by intense, 굉장히 강렬하고 매우 훈련된 행동으로 인해서 뭐한다? 번영을 하는데 You will never understand mathematician. 너는 절대로 수학을 이해를 못할 거야. 만약에 너가 이러한 심볼들을 상징을 이용을 안 한다면은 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음악 얘기하고 나서 여기 수학 얘기하는데 수학도 마찬가지로 뭔가 심볼이나 공식이나 이런 거를 활용한다. 여기에 있어서는 둘 간에 뭐가 됩니까? 공통점이 되겠네요. 공통점. similar. 유사하게 얘도 뭔가 심볼이나 공식을 사용하는 거니까. 됐죠? 자, however, 그러나, 그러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왜 주의를 해야 되냐? 왜 주의를 해야 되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도 뭡니까? 음악이란 것은 음악과 마찬가지로 수학이 뭐한다? 이동한데, movement를 share하는데 제스처도 있고 formula도 있다라고 여기까지 얘기한 건 똑같이 공통점이야. 그러나 그거는 수학은 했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까지는 공통점이야. 여기까지는 공통점이야. 그러나 했으니까 그 다음 구조상 여기 however, however 나오고 수학, 수학 나왔으니까 요 제가 초록색 표시한 부분이 여기 수학의 뭔가 다른 특징이 되는 거고 얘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이를 하셔야 돼요. 여기를 끝까지 붙잡고 늘어져야 돼요. 자, 우선 보니까 수학의 목표라는 것은 결국엔 not a manipulatory activity, 뭔가 조종하는 행동이 아니고 공식을 가지고 뭔가 조종하는 행위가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이지? 모르죠. 그래서 부연 설명을 봤더니 it is, 그것은 바로, 여기서 그것은 뭐예요? 수학적인 목표겠죠. 수학적인 목표는 뭐냐면은 자, 여기가 중요하네. 여기에다 붙이십시다. 수학적인 목표는 뭐냐면은 결국에 공식을 성취하는 것이다. 성취하는 것이다. 공식에 대한 성취다. 근데 어떤 공식이냐? condensed, 응축하고 있는 뭐를 조종하는 어떤 제스처를 조종하고 뭔가 움직이고 있는 제스처를 응축한 공식에 대해서 한마디로 공식을 만드는 거라고. 이 음악 같은 경우에는 공식을 사용해서 맘대로 제스처로 펼쳐내는 게 음악이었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그 제스처를 뭐해서 응축시켜서 결국에 공식을 성취하는 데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뭔가 납득이 되시나요? 이게 잘 안 와닿아도 여러분이 선지를 보면서 한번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우선 저랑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1번 한번 보세요. 1번. 1번에 보면은 consist of solitary work with less collaboration 이라 써 있으니까 solitary는 이제 혼자 하는, 혼자 한다, 뭐 같이 한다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지가 않았어. 음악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 그게 그리고 둘 간에 우리는 뭘 찾고 있냐면 차이점을 찾고 있거든. 차이점을 찾고 있는데 덜 협력적이다 아니면 혼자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었으니까 1번은 소재가 이탈된 거야. 그래서 지우는 거예요. 자, 2번에 수학이 adopt few variation. 그러면은 수학이 채택한다. 뭘 채택합니까? 몇 개 안 되는 variation, 변화나 변동을 채택합니다. 근데 음악에서의 음악의 제스처와 어떤 공통된, 음악과 공통된, 지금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 차이점을 찾고 있는데 뭔가 공통된 변화를 채택한다? 근데 공통된 변화에 대한 어떤 정체라든지 공통된 변화가 뭔지 그런 거에 대한 언급도 없으니까 우선은 2번도 지울게요. 그러니까 2번까지는 여러분 잘 지우셨을 거예요. 그 다음 5번도 한번 보시면은 take superior position, 좀 더 나은 위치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수학이겠죠. 주어가 수학이니까 수학이 좀 더 높은 위치를 차지합니다. over music, 그러니까 음악보다. 뭐해서 뭔가 로직을 배치해서, 그러니까 좀 더 논리적이다. 논리적이다. 논리성을 배치해서. 근데 음악은 덜 논리적이고 수학은 더 논리적이다. 이런 언급 없었으니까 여러분 1, 2, 5번은 어느 정도 한 2등급 이상 되는 친구들은 아마 제꼈을 것 같아요. 헷갈린 건 3번, 4번인데 자, 여러분 봅시다. 3번을 이제 학생들이 오답으로 많이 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한 근거는 뭐냐? 자, 요 제가 초록색 친 걸 보면은 아, 결국에 여기까지 알았을 거야. 음악이랑 수학이랑 뭔가 다른 차이점을 하는 거고 얘가 답에 대한 근거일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the achievement of formula, 이거 해석을 좀 잘못해서 그런 것 같아. 공식에 대한 성취인데 그것이 결국에 응축하는 거고 뭘 응축하는 거냐면은 manipulate 조종하는 제스처를 응축하는 거니까 잘못 해석했거나 긴장한 상태에서 빨리 본 친구는 아, manipulate gesture가 굉장히 중요한 거구만 이렇게 좀 착각을 하고 제스처를 포커스로 두고 아마 풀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3번에 보시면은 focus on gestures. 아, 제스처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둔다. 뭐보다는 formula의 완성보다는. 그럼 여기 보니까 formula의 완성 나왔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 응축해서 아, manipulate gesture 하는구나라고 엉뚱하게 해석하면은 3번이 정확히 답처럼 보여요. 아, 이게 재진술 코드구나 이렇게 봐가지고. 왜냐면은 이 manipulate gesture 나왔으니까 이렇게 보고 아, 여기 formula의 성취 나왔으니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잘못 봤기 때문에 이제 3번으로 한 거겠죠. 근데 제가 요 지저분한 걸 좀 지우고 여러분 조금만 차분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선후 관계고 뭐가 앞뒤 관계인지 잘 봐봐. 다시. 자, 보시면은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자, 수학이란 것은 여기 나왔잖아. 여기 뭐라 나왔냐면은 조종하는 활동이 아니라고. 한마디로 이 활동이 중요한 게 좀 아니라고. 여기서 조종하는 활동이 뭘 말한 거예요, 여러분? 조종하는 활동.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온 건 뭐예요? formula랑 제스처밖에 없으니까 얘는 제스처에 대한 재진술이에요. 제스처. 그러면 제스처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니다. 목표는 제스처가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이미 3번이랑 조금 반대 아니야? 왜 3번은 제스처에 좀 더 집중합니다. 뭐뭐보다 formula의 완성보다니까 제스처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제스처가. 제스처가 공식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한 거니까 이미 여기서 좀 반대된 것 같은데 제 생각인가요? 자, 그러면 이게 여기서 힌트를 못 얻었으면은 요걸 한번 보세요. 여기 지워볼게요. 여기 보면은 It is achievement of formula. 아, 그것은 여기서 말한 거는 봐. 그 수학적인 목표 이걸 가리킨 거야. 수학적인 목표라는 것이 바로 뭐가 된다? it이에요. 수학의 목표는 결국에 뭐 하는 거야? 성취하는 거야. 뭐를? 공식을 성취하는 거니까 수학은 뭐가 중요하다? 공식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한 거야. 공식이 굉장히 중요하다야.
근데 어떤 공식이냐면은 응축하는 거, 뭐를 manipulate 조종하는 제스처를 응축한 어떤 그 공식의 성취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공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공식이. 이제 납득됐지. 그럼 3번이 왜 답이 아닌지 알겠지. 3번은 말 그대로 반대야, 반대. 여기서는 more than이 뭐뭐보다란 뜻이야. 뭐뭐보다. 그럼 뭐보다? 제스처보다. 아, completion of formula니까 공식의 완성보다 제스처가 중요하다는데 여기서는 정확히 이렇게 써있지 않아? 공식의 성취 이렇게 재진술이네. 성취 completion 이렇게가 재진술이야. 그러면 이게 얘는 더 중요하다라고 했으니까 3번은 반대. 이해되셨죠, 충분히? 그럼 왜 4번이 답이냐? Moves in opposite direction. 뭐 한다? move 하는데 in opposite direction, 그러니까 반대 방향이다. 반대 방향. 뭐랑? 음악적인 과정이랑. 자, 요거 지우고 얘 지우고 어차피 얘는 1, 2, 5는 말이 안 됐으니까 지우고 3번은 진짜 시간이 쫓기면 헷갈릴만 해, 충분히. 근데 해석을 잘 보니까 앞뒤 관계가 바뀌었지. 요거랑 여기 관계가 바뀌었지. 아, 요런 게 출제자들 노림수구나 라는 거를 머릿속에 좀 박아놓고 좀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럼 4번이 왜 답이냐면 이거는 분명히 뭐였어? 음악과 수학의 결국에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한 게 여기 however 여기서부터였어. 그럼 차이점이 뭐였냐? 음악은 아까 뭐였어? 위에 보니까 음악은 공식을 제스처에 그대로 이용하는 거니까 공식을 사용해서 제스처로 방향성이 가는 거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 여기서 아까 답에 대한 기준이 뭐라고 했지? 선생님이 여기라고 했잖아. 여기라고 했는데 결국에 제스처를 계속 manipulatory하게 해서, 그러니까 제스처에 대해서 막 이용하고 manipulate 조종해서 그게 응축된 것이 결국에 수학의 공식으로 이어지는 거니까 얘를 먼저 하고 얘로 간다고. 그러니까 음악과 반대지. 음악은 뭐에서? 공식에서 제스처로 가는 거고 수학은 제스처에서 어디로 간다? 여기 공식을 완성하는 거니까 앞뒤 관계가 순서가 뭐였다? 반대네. 납득됐니? 그 반대인 관계를 뭐라고 한 거야? opposite direction이라고 한 거니까 정답은 4번이 됩니다. 맞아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33번, 34번, 그리고 39번 같은 경우 항상 난이도가 높으니까 사실 자기가 등급이 낮은 학생한테는 요걸 먼저 풀라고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고 자기가 풀 수 있는 걸 다 확실하게 푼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은 요런 것들 이제 도전해보는 거. 그게 이제 뭐 3등급부터 학생들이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해요. 그래야 이제 점수의 극대화가 중요한 거니까. 근데 이제 1, 2등급 학생들은 요런 거를 풀어내기 위해선 딱 한 번 읽어서는 솔직히 탁 나오는 느낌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 조금 더 본인 스스로 생각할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최소 두 번 정도는 읽으면서 다시 한번 고민하려면은 다른 문제들을 빠르게 풀어볼 수 있는 연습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선생님이랑 배웠던 거, 아, 그냥 이러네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제가 어느 파트에서 좀 주의 깊게 봤는지, 그 선지에서 출제자들은 뭘 학생들이 약한지, 어떤 걸 노리는지, 그리고 내가 어느 선후 관계라든지 앞뒤가 바뀐 거, 이런 선지 분석에 대한 연습도 많이 하시고, 아까 그 문장 삽입도 연결사라든지 지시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문장이 연결되는지에서 연습한 사람만이 이런 고난도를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찍어서 맞을 수도 있겠지만요. 자, 오늘 여기까지.